자기! 아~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 자기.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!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아 자기 야야야야 일편단심 먹여줄까 자기!
자기.
아~ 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! 아~ 오늘 아 매일 아 아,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Love me, love you, love you, 사랑해 love you, I love you, you love me. 사랑해요 당신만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곁에 있어줘요 함께할래요 영원히 영원히.
자기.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행복 아, 아, 아 자기야.
자기. 아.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!
자기.
아 사랑 아 행복 아, 아, 아 자기야 야야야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! 아 오늘 아 매일 아, 아 자기야.
자기.
Love me, love me, 사랑해 love me, love you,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you love me. 사랑해요 당신만 목숨보다 사랑해요.
자기.
곁에 있어줘요 함께할래요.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
자기.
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!
아.
아 아~ 행복! 아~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~
아, 아, 자기! 아.
음, 맛있다.
자기. 아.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! 아. 자기. 아.